안녕하세요. 저는 부암동 재래시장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 중인 40대 중반 여성이에요.
밥도둑 국민생선 고등어 7,000원입니다.
얼마 전 저는 복수자 클럽이란 곳에 가입하게 됐는데요. 그 후 제 고민이 시작됐어요. 무슨 일이냐면요. 우선 저에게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이들이 있어요.
아주 그냥 남매가 쌍으로 비린내를 퍽. 야, 근데 비린내 누나 말이야. 남자를 엄청 밝게까지 생겼더라. 니네 엄마도 남편이 없어가지고 아마 남자를.
혼자 힘으로 아이들을 키운 지도 벌써 10년.
맛있어서 또 왔어요. 감사합니다.
문제 한번 일으킨 적 없는 아이들 덕에
맛있게 드시고 또 오세요.
다른 걱정 없이 생활전선에 뛰어들어 생계를 책임질 수 있었죠.
예, 예, 제가 희수 엄마인데요.
하지만 일은 예고도 없이 찾아왔습니다. 작은 아이가 같은 반 친구를 다치겠다는 믿을 수 없는 전화.
넘어지다 보니 팔을 이렇게 다친 것 같은데 아마 오해가 있을 것 같아요.
주임 선생님 왜 네 얘기를 안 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응? 희수야, 빨리 말을 하란 말이야.
그렇게 너무 다그치지는 마시고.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자초지종을 묻는 말에도 입을 꾹 다문 것이
미안해요. 엄마 속상하게 하고 싶지 않은데.
분명 뭐가 있는 것 같았죠.
김희수.
일찍 철든 탓에 늘 어른스러웠던 희수.
원래 자식들은 부모 속 좀 썩여주고 그러는 거야. 엄마가 다 알아서 할 거니까 너 아무 걱정하지 말고. 알았지?
저는 제 아이를 위해 슈퍼맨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야! 야!
먼저 다친 아이의 부모를 만나야 했죠.
우리 아들 어떻게 됐는지 보이죠?
죄송합니다, 정말. 뭐라고 사과 말씀을 드려야 할지.
그나저나 이 깡패 새끼는 왜 안 오고 당신만 나온 거야? 그딴 새끼는 당장 잡아 쳐넣어서 깜빡에서 펴놓아.
그 순간 희수가 겪었을 일이 예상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정욱 학생, 미안해.
이런 식의 괴롭힘을 그간 당해온 거죠.
죄송해요. 아, 영 불편해가지고.
그만 됐으니까 고개 들어요. 그렇게 할 생각이 나는 없습니다. 전혀 네버.
정욱 어머니!
참을 인자를 얼마나 되냈던지.
한 번만 선처해 주세요, 정욱 어머니.
아, 이게 무슨 짓이야? 놔요.
주길련 씨?
어머 사모님, 어머 안녕하세요.
같이 애 키우는 입장에서 합의.
해! 한다고. 그러니까 떨어져.
얼떨결에 받아낸 합의.
에이.
그때까진 모든 게 해결된 것 같았습니다.
아유, 뭐 그래도 합의 받아냈으니까 한시름 낫죠 뭐.
무릎까지 꿇을 필요는 없지 않나?
아, 뭐 무릎 한 번 꿇는다고 달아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laughs>
복수하실래요?
예?
같이 하시죠.
뭘?
복수요. 부암동 복수자 소셜클럽 어때요?
아, 난 당초에 뭔 소린지.
합의금 내줄게요. 나 돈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클럽에 들어와서 같이 복수.
한 100억 좀 줄래요?
합의금을 준다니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죠. 좀 사는 여편네들이 돈 자랑도 참 기막히게 한다 싶었거든요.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별 희한한 게 다 있네 진짜.
하지만 제가 먼저 그녀들을 찾게 될 줄이야 꿈에도 몰랐어요.
겁나냐?
아니거든? 아씨, 남매가 쌍으로 비린내. 왜?
이야, 귀신같이 딱 듣고 있었네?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라. 야, 네가 그렇게 보면 어쩔 건데, 어? 징계 받았으면 청소나 열심히 하시죠. 학폭범 씨. 되는 건데 안 그냐?
야, 황정우!
몹쓸 녀석들은 그날 이후 더 보란 듯이 제 아이를 도발해왔고 결국 희수는 그 일로 병원 신세까지 지게 됐습니다.
아, 나 진짜 괜찮은데. 나 입원까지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엄마는 가게 가봐.
아니야, 과일집 아줌마가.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가던 찰나 도착한 메시지.
이번 주 내로 합의금 1,000만 원 지급할 것.
엄마 물 좀 떠올게.
말도 안 되는 합의금. 그런 상황에서 어떤 엄마가 참을 수 있을까요?
합의하기 싫나 보지? 1,000만 원. 내가 그 깡패 새끼 당장 감옥에 쳐넣고 싶은데.
깡패는 당신 아들이야!
<laughs> 그렇게 나오시겠다? 아나 2천만 원이다. 당장 갖고 와!
야! 야!
어찌나 화가 나던지 제대로 따져보지도 못했고 전화는 그대로 끊어졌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자연스레 복수자 클럽이란 게 떠오르더라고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아무 대가 없는 도움은 아니었어요. 그저 서로의 복수를 품앗이 한달까? 아, 물론 범법을 저지르지 않는 범위 내에서요.
2천은 말도 안 되고요. 이 자식 갖고 장사하려는 속셈인가 본데 뭐 이런 사람들한테는 아주 강하게 나가셔야 됩니다. 설령 고소를 당한다고 해도 정황상 어머님께 승산이 있어요.
정말요?
팔 부러진 건 보셨어요? 못 봤죠?
네.
그것도 거짓말일지 모르니까 진단서부터 보여달라고 하세요. 진단서.
아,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
아주 세 보이게.
뭐 얼마나 더. 지금도 센데.
제가 워낙 귀염상이라 센 컨셉이 먹힐까 싶었지만
아, 나 이 여자 시간 개념도 없어.
또 나름대로 어울리긴 하더라고요. 그 도움 덕에 기선 제압부터 성공했다는 느낌이 왔죠.
저기 희수 어머니?
아, 여기 계셨네요. 제가 좀 늦었네요. 미안.
그래서 언제 입금하실 거예요?
우선 합의금을 조정하고 싶습니다. 2천은 너무 과해요.
이봐요, 가해자 어머님. 상황 파악 잘 안 되시나 본데 그냥 경찰서 갈까요?
그렇다면
고소하시죠.
강하게.
고소하시죠.
좀 더 편안하게.
고소하시죠. 좀 더 세게 해야 될 것 같죠?
네, 좀 더 세게.
고소하시죠!
어쩜 그리 예상대로인지
하세요.
뭐?
고소하시라고요.
여보세요.
그쪽에서 인격 모독으로 원인 제공을 한 우발적 사고라는 팩트. 말도 안 되는 합의금 2천을 요구하면서 협박한 팩트. 그러니까 합의금 낮추든지 아니면 고소해서 나랑 개싸움 한 판 해보든지!
따끔한 제 경고에 아차 싶었는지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결과는 대성공!
자, 한 잔 받으시고. 받으시고. 아, 그 여자 표정 진짜 혼자 보기 아까웠는데. <laughs>
저도 봤어요.
이제 변호사 공증만 받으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진짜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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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laughs>
근데 합의금은...
아이, 그 정도야 뭐. 나도 500은 있는 여자라고? <laughs> 자, 건배! 건배!
더없이 홀가분했던 그날 우리는 드디어 친구가 됐어요.
희수야!
엄마!
비록 처지는 다 달랐지만 엄마에게 생긴 새 친구들을 아이에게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야, 꽉 잡아라.
그 일만 벌어지지 않았다면 말이죠. 눈앞에서 아이를 치고 간 오토바이, 범인은 말해 뭐합니까? 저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죠.
엄마.
그때였어요.
야, 황정욱!
저놈 저거! 서연아!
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괜찮아? 안 다쳤어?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죠.
어떻게 된 거야?
다 봤잖아.
서연아.
뭐야? 딸이야?
그러니까 저를 물심양면 도와줬던 친구가 알고 보니 제 아이를 괴롭힌 그 무리의 학부모였다는 것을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제 사연. 물론 자초지종을 더 들어봐야겠죠. 마침 Btv에서 6월 30일까지 우리 복수자 클럽 이야기가 1, 2회 무료라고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판단해 주세요. 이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